어, 성도 여러분, 종종 사용되고 있는 그 정신승리라는 표현을 들어보셨습니까? 우선 정신이라는 이 단어는 사전적으로는 영혼이나 마음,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마음 자세나 태도 이런 의미가 있지요. 그런데 이제 정신 뒤에 어, 승리라는 단어가 붙여져서 합성어로 요즘 사회적으로 쓰일 때는 두 가지 큰 맥락인 것 같아요. 먼저 좀 부정적으로 쓰일 때는 패배 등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을 때 심판이 편파적이었어. 제대로면 내가 이긴 거야 하는 식으로 합리화시킨다든지, 또 잘못을 저지른 경우에 자신에게 유리하게 정당화시키는 등의 상황에서 그래, 정신승리라도 해라 라며 쓰이는 것을 좀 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이 표현이 다소 긍정적으로 쓰일 때는요, 이번엔 실패했지만 나은 기회가 올 거야 라고 마인드 컨트롤 할 때 정신승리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을 봅니다. 정신승리라는 개념이 긍정 혹은 부정의 쓰임이 꼭 아니어도요. 저는 우리 은지, 서연이처럼 여고생일 때 배웠던 건데 신포도 컴플렉스 기억나시죠? 여우가 높은 곳에 있는 포도를 어, 먹지 못할 때 어차피 따봤자 저 포도는 쉬어서 못 먹어 어, 라고 생각하는 것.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별거 아니라고 여기면서 위안을 삼는 그런 심리지요. 자, 제가 이렇게 사람의 정신이나 어떤 심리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린 건요. 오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어, 라는 제목으로 관련 본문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은 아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에 대해서 단순히 일편 단회적으로 합리화시킨다던가 정당화를 시킨다든가 위안을 잠시 삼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 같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긍정 마인드나 정신승리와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제목에서 표현하듯이 새롭게, 다시 말해서 이전에 경험한 적 없는 어, 다른 것을 우리들이 향하도록 하심으로써 온전한 변화의 자리까지로 이끌어주시는 것, 그것을 오늘 로마서 본문을 통해 함께 배우기 원합니다. 자, 먼저 로마서 십이 장의 본문을 본격적으로 살피기에 앞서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바울의 편지, 로마서에 대해서 좀 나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고 계실 텐데요. 당시 바울이 서바나 선교 동역과 후원을 얻기 위해서 로마 교회를 방문할 계획을 세웠는데 어, 기회들이 번번이 막혔었죠. 그러면서 그의 선교의 계획과 로마 교회를 향한 그 마음을 편지로 전하고자 펜을 들게 된 것이 우리 손에 쥐어진 성경의 로마서라는 책입니다.
서신서 중에는 가장 길어요. 바울 입장으로 생각을 좀 해보면 처음에는 자신이 직접 로마 교회를 방문해서 함께 가까이 지내면서 가르친다면 그의 안에 있는 그 뜨겁게 역사하는 하나님을 좀 생생히 더 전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함께 지내다 보면 선교의 동역이 더 크게 일어날 수도 있, 있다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만남의 길 자체가 막히면서 글로써 세세하게 복음을 정리해 나가는 가운데 성령께서 허락하신 시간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로마 교회는 오순절 때 성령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이 로마로 돌아가 세운 교회다 보니까요, 사도들의 가르침이 결여되어 있어요. 그래서 복음의 체계가 없던 부분이 있었죠. 그리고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 되지 못하고 좀 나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런 점을 헤아려 본다면 바울의 복음은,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면서 진짜 복음이 어떤 건지, 또 복음이 낳은 교회라는 것은 세상에서 어떤 의미인지 아주 자세하게 명확하게 전할 필요가 커졌을 것 같아요. 분량이 점점 막 늘어났을 것 같아요. 한 장 한 장 써가면서. 나아가서 로마의 성도들을 일면식도 없는 자신과 연합시켜서 선교적 동역에 이르기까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실현해 나가는 그 기대를 했던 바울의 열정과 믿음도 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거고요. 복음에 대해 어떤 책보다 탁월하게 쓰여졌기에 로마서는 사실 교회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대단히 깊습니다. 믿는 성도들과 믿지 않는 성도들의 경계 없는 삶에서 진정으로 돌이키게 한다거나 혹은 교회들을 각성시키고 회복시키는 일에 훌륭한 도구로 쓰임을 받죠. 그래서 로마서의 책 이름을 변화의 책이라고도 불립니다. 오늘 본문에도 변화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변화에 대해서 좀 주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로마서로 들어가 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는데 일에서 십일 장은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십이에서 십육 장은 복음을 믿는 삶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교리의 가르침에서 삶으로의 그 전환의 출발선에 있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껏 일에서 십일 장까지 복음을 너무너무 탁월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마땅히 살아가야 하겠는가, 그런 의미를 담아서 십이 장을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 사실을 일깨우기 위해서 우리가 선교적으로 하나로 동역을 할 우리 지체들이 아닌가요? 주 안에 가족이 되었음을 일깨워주는 단어 형제들이라는 호칭을 사용하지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제 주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안에서 바울은 권면을 시작하는데요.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이 일 절의 거룩한 산제물이라는 표현과 하나님께 드릴 합당한 예배가 뭔지는 난 이제 이후에 나누려고 하고요. 저는 오늘 먼저 이 절의 말씀의 내용을 좀 먼저 새겨보려고 합니다. 이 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새 번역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아멘. 여기서 바울은 시대의 풍조, 곧 세상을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강하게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마음이 어떤 상태길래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여야만 하는 걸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마음 상태를 예레미야서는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며 심히 부패하다 표현하고 있고, 로마서는 그 생각이 허망하고 마음이 미련함으로 어두워졌다고 말하면서 하나님 두기를 그 싫어하는 마음을 상실한 마음이라고 표현합니다. 만일 이 상실한 마음 그대로 내버려 뒀을 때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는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분쟁 등이 사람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로마서를 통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어떤 노력과 수고로도 의에 도달할 수가 없는데 불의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 나타났다라는 거죠. 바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새 마음과 새 영을 우리 속에 새롭게 창조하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규례를 지켜 행하게 될 것이다. 이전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던 상실한 마음, 하나님 법을 즐거워하지 않고 의가 아닌 불의함에 힘을 쏟던 그 허망한 마음이 돌같이 굳은 마음이 제거돼서 이제 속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거듭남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주어지는가? 로마서는 복음과 그리고 복음적 삶에 대한 십육 장에 걸친 긴 내용의 중심에 불의한 우리를 믿음으로써 의인으로 삼아주신다는 이신칭의의 복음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신칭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주의 자녀들을 먼저 의인이라고 불러주시고 의롭다고 먼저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죄인인 우리를 먼저 의롭다 여겨주실 수 있는 것은 주의 자녀들 속에 새로운 창조를 일으켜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에스겔서 좀 전에 읽었던 말씀에서 나오는 새 마음과 새 영, 굳은 마음이 제거되어지고 보드라운 마음이 되어서 끝내 우리가 주의 법을 싫어했던 우리가 주의 법을 사모하고 지키고 또 우리 몸으로서 주의 일을 행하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몸이 주의 의를 나타내는 의의 도구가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말입니다. 우리를 이렇게 먼저 의롭다고 간주하시면서 불의의 병기로 살던 우리가 의의 병기가 되기까지 우리를 새 영, 성령 안에서 끊임없이 은혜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순간에도 또 미처 깨닫지 못하는 시간에도 그리고 또 지금 이 예배의 현장에 이끌어주신 또 이 시간에도 말입니다. 주의 만지심과 이끄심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계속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마치는 날까지 우리 속에서 그 일을 이루신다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값없이 주어지신 은혜를 얻고 살아가면서 이후로 그냥 수동적으로 멈춰 있어도 된다라는 말일까? 성경은 오늘 명확하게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마음의 새로움과 변화에 대하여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텐데요. 자, 보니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변화가 삶의 결실로 마구마구 나타나는 것 같고, 또 그런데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 분명 깨워주시고 빛을 비춰주셨다 말씀을 하는데도 여전히 밤에 속한 자처럼 살거나 아직 잠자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또 더러는 정말 이삼십 년의 신앙생활에도 삶의 변화나 열매가 없고 제자리 걸음인 경우도 있고 다람쥐의 쳇바퀴를 돌게 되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예요. 음, 쳇바퀴나 제자리라고 하면 또 나을 수 있는데 퇴보도 있더라고요. 근데 또 보시면 오늘 이 로마서의 책에는요, 기독교 역사의 획을 긋는 믿음의 거장을 많이 탄생시킨 변화의 책이 아닙니까? 루터, 어거스틴, 웨슬레와 같이 주의 이 복음을 듣고 완전히 삶의 변화를 입는 이들도 너무나 많았다는 거죠. 또 오늘 로마서 본문 마지막 장 십육 장을 보면 사람들의 이름이 많이 등장을 해요. 복음 증거에 헌신된 바울의 동역자들의 이름인데 그야말로 변화의 열매들이지요. 한마디로 틀림없이 같은 은혜를 입었고 처음 출발선은 죄인인 우리가 의롭다 여겨주시는 그 시작점이 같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는 어린아이 같고 누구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이 차이, 이것은 어디에서 그 차이가 드러나는가? 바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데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또한 삼 절에서 제시하고 있는 하나님 안에서 마땅히 생각할 이상의 다른 생각을 품지 않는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마음과 생각의 새로움이 너무나 신앙생활에서 중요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고 살아가는 대다수의 일은 우리가 품은 마음과 생각을 뛰어넘지 못한다라는 것을 좀 떠올려 볼 필요가 있겠어요. 우리가 생각한 부정한 생각들이 행위로 좀 표출이 되고 우리가 품은 마음이 결국에 언젠가 말로 뱉어지기도 하지요. 결국 우리가 먹은 마음과 생각은 우리 삶의 방향성이 되고 그 흔적을 남기고 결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을 보건대 그 생각한 것과 마음 품은 것이 삶의 어떤 형태로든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또 깨닫기 원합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는 우리 마음과 생각을 붙잡고 혼미케 합니다. 마치 유다에게 예수를 팔 생각을 마음에 넣었다라는 표현이 성, 성경에 등장하는 것 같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후 삶을 살면서 자기 속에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마음과 이 세대를 여전히 쫓아가려는 그 두 마음을 함께 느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부어진 새 마음과 새 영이 진정한 나라는 것을 믿고 그 마음을 붙들고 지켜내는 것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된다는 것을 이 시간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아멘. 세상의 신을 따르고 세상이 요구하는 바를 즐기던 나는 이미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순간 주님의 십자가에 함께 장사되고 주님과 연합된 새로운 생명이 주어졌다라는 사실이 나의 마음과 생각에 지속적으로 맺혀지고 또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주의 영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변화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지요. 오히려 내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아야 되는데 라는 억지억지의 수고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주님의 마음과 생각이 내 마음과 생각에 담겨 있어서 받아들여져서 점점 더 주의 마음과 하나가 되고 새로워지고 변화를 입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것 아니고 내 안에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 때 그 일이 가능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우리 안에 사시면서 마주하시면서 당신의 얼굴을 비춰주실 것이기 때문에 신실히 우리를 그렇게 바라봐 주실 것이기에 우리를 의롭다고 먼저 칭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 마음과 새 영까지 부으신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뭔지 분별하라. 그렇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마주하고 있으면 주의 기뻐하시는 일이 명확해지고 세상에 속한 것과 거짓되고 부패한 것을 분별하게 되어서 적극 수용하거나 혹은 적극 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일 절의 말씀을 다시 보기 원하는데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이렇게 마음과 생각이 새로워져서 변화를 입게 되면요, 전 삶의 영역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제사가 되고 살아있는 예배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깨닫기 원합니다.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에 나를 쓰시도록 내 삶 자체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주님께 드리고 싶어지겠지요. 이것이 나의 몸으로 드릴 영적 예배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의 몸으로 주님의 뜻을 마음껏 이루어 드리고 싶은 그 삶, 나의 몸을 나의 전 인격과 모든 것으로 의로운 도구로 드리기 원하는 것. 주님은 이를 영적 예배, 합당한 예배라고 말씀합니다. 개역개정의 표현으로는 영적 예배고 어, 새번역에서는 합당한 예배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영적 예배라고 한다면 우리 마음과 생각이 주님의 영과 온전히 하나로 연합돼서 주의 영으로 충만하여진 삶, 우리들의 삶의 모든 자리와 시간이 주님의 영이 기뻐하고 또 주님을 높여드리기 원하는 그 예배가 된다라는 것을 이 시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전 삶을 주님께 드리기 원하는 사람, 또 그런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십이 장 육 절부터 보시면요, 은사를 부어주시는 내용들이 나와요. 은혜를 따라 저마다 신령한 선물을 이미 가지고 있다라고 말이지요. 자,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요즘 말로 정신승리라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거기는 참된 위로나 소망이 없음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맹목적이기도 하고 어떤 기준점을 찾아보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주의 자녀들이 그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는 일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써 의인을 삼아주신 명확한 기준이 있었고, 또 불의한 세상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도구가 되고 주의 몸된 교회로 세워져가는 소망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를 예배하게 함으로써 자녀들이 온전한 삶을 누리고 전파하게 하는 목적도 분명합니다. 바울과 동역하는 그 사람들의 이름의 열매들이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써 온전한 변화를 누려야 하겠습니다. 무릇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하나님의 영과 하나 된 나를 참된 나로 바로 알고 살아가기를. 결국 로마서 끝에서 주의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어가듯이 우리 삶에도 나뉘어짐이 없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열매들이 무수히 맺혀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